최근 국내 코로나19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대유행 시기였던 작년과 올해 초에 비해 현저히 줄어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감염병의 공포가 비교적 줄면서 사회 곳곳에서 감염병 종식이란 희망적 메시지가 나오기도 하지만 국민들이 느끼는 행복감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한국인의 행복지수 통계를 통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권현석 기자입니다.
2020년 시작으로 온 국민에게 불안과 우울감을 가져온 코로나19. 최근 들어 하루 확진자 수는 1만 명대 이하를 기록하며 크게 줄었지만 국민들의 행복지수는 좀처럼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목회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국내 성인 남녀 1000여 명을 대상으로 평소 행복감을 묻는 질문에 행복하다고 생각한다는 응답은 57%로 겨우 절반을 넘겼고 스스로가 불행하다고 생각한다는 응답은 23%로 나타났습니다. 유엔 산하자문기구 지속가능해법 네트워크가 최근 발표한 국가별 행복지수 순위 역시 OECD 38개 나라 중 한국은 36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37개국 중 35위에 이어 최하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인은 무엇일까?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통계를 살펴보니 연령에 따라 시민들은 행복을 저해하는 주요한 요인으로 각각 20대는 일자리, 30대에서 50대는 적은 소득을 꼽았습니다. 소득 수준에 따른 행복감 역시 월 평균 가구 소득 600만 원 이상은 행복하다는 응답이 70%인 반면 200만 원 미만의 가구에서는 행복하다는 응답이 38%에 불과했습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행복의 가장 주요한 요인이 되는 상황. 이러한 현상에는 크리스찬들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현대 사회에서 특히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돈에 대한 욕망은 기독교에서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약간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흔히 한국 기독교를 비판할 때 이제 기복주의 신앙이라고 지적하지 않습니까? 기복주의적 신앙이라는 게 결국은 돈에 대한 욕망에 근거한 것들이거든요.
결국 돈은 많을수록 행복한 것일까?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데이터를 살펴보니 월 근로소득 1,100만 원 이상부터 오히려 행복지수가 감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통계는 곧 돈이 줄 수 있는 행복의 한계를 나타낸다고 설명합니다. 돈보다 신앙인의 올바른 태도가 행복을 결정하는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소득, 경제적 여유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행복의 기본 조건이 되지만 그게 절대 조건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깊은 그 마음속에 무한한 욕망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성경의 가르침이 현대 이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어떻게 적용되어야 되는지 목회자분들이 이것을 성도들에게 일깨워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어느 때보다 많은 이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호소하는 상황. 한국교회는 이들을 돕기 위해 많은 물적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이 안정적인 삶을 영위하도록 돕는 한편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다는 성경 말씀대로 돈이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도록 한국교회 사역 방향에도 더 깊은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